이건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입니다. 바다 위에 공항을 짓겠다고요? 불가능합니다. 일본 다이스케 회장이 책상을 내려치고 중국과 유럽 전문가들은 고개를 저으며 비웃었습니다. 국내에선 이런 말도 나왔죠. 공항 생기면 바가지 한 판. 이제 울릉도 땅값도 날아오르겠군. 하지만 그 바다 위엔 지금 16,400톤짜리 콘크리트 케이스가 52시간 항해 끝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이건 투자의 기회였을까요? 아니면 고립된 섬의 마지막 희망이었을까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불가능합니다. 이건 공학적으로 실현 불가능한 계획입니다. 일본 토목학회 회장이 강단을 내려치며 소리쳤습니다. 국제인프라 회의장은 순간 긴장감으로 가득 찼죠. 저는 뒷자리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며 회의록을 빠르게 기록했습니다. 깊은 바다 위에 공항을 짓겠다는 건 또 하나의 세금 낭비쇼에 불과합니다. 일본 경제지 기자가 비웃었죠. 중국의 인프라 전문가도 가세했습니다. 그런 기술은 쇼핑몰에나 쓰는 겁니다. 공항에는 결코 적용할 수 없죠. 저는 미국 MIT 출신 UN 인프라 자문위원 크리스토퍼 슈나이더입니다. 그날 회의가 끝난 직후 UN 사무총장이 저를 급히 불렀습니다. 사무실 문을 열자 그의 표정은 심각했죠. 레이첼, 당신이 직접 현장을 봐야 합니다. 한국 정부가 울릉도에 공항을 짓고 있는데 우리 전문가의 공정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그는 서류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경제성 지표는 투자 대비 수익이 낮다는 의미였죠. 전문가로서 이 숫자는 프로젝트 중단을 광고해야 할 수준이었습니다. 48시간 뒤 저는 서울 상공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한강이 불빛으로 빛났죠. 국토교통부 관계자들과의 브리핑은 형식적이었습니다. 그들의 설명은 기술적으로는 그럴듯했지만 제 의심은 깊어졌죠. 다음날 울릉도행 헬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태평양의 작은 섬에서 자란 저는 섬의 고립감을 잘 알고 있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울릉도의 험준한 절벽과 깊고 푸른 바다는 마치 요새처럼 외부 세계와 단절된 느낌이었습니다. 헬기가 착륙하자 강한 바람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한 남자가 다가왔죠. 슈나이더 박사님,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국토교통부 박성민입니다. 그는 단호와 낙수를 건넸습니다. 세계 전문가들이 이 프로젝트를 비웃고 있습니다. 경제성도 낮은데 왜 이런 모험을 감행하는 겁니까? 헬멧을 쓰며 직설적으로 물었죠. 박성민 과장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때로는 숫자만으로 측정할 수 없는 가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전망대에 올라본 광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수십 대의 대형 장비들이 마치 거대한 생물처럼 움직이고 있었죠.
바다는 이미 인간의 의지로 변형되고 있었습니다. 세계가 비웃든 말든. 우리는 삼면이 바다인 나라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웠습니다. 공간이 없으면 만들면 됩니다. 울릉도 주민들은 78시간 이상 소요되는 뱃길에 의존해 살아왔고 연평균 140일은 완전히 고립됩니다. 이 공항은 그들에게 생명선이죠. 박성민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묻어났습니다. 저녁 회의에서는 프로젝트 총괄 김도연 단장이 설계도를 펼쳤습니다. 그것은 놀라울 정도로 정교했죠. 바다 아래 지질 구조부터 파도 패턴까지 모든 변수가 계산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도박입니다. 이런 수심에서 공항을 지은 적이 없어요. 제가 말했죠. 김도연 단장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없었기에 우리가 처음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날 밤 숙소 창문을 통해 작업 현장의 불빛이 바다에 반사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마치 별들이 바다에 떨어진 것 같았죠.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들은 불가능을 모르는 사람들인가? 아니면 현실을 무시하는 사람들인가? 다음 날 아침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동해 트기도 전에 저는 이미 현장 사무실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어제 본 영상 속 거대한 콘크리트 구조물을 직접 보고 싶었던 것이죠. 김도연 단장은 벌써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일찍 오셨군요. 오늘은 케이슨 하나가 도착하는 날입니다. 운이 좋으시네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케이슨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어제 영상에서 본 그 거대한 구조물 말입니까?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맞습니다. 케이슨은 우리 프로젝트의 핵심이죠. 평균 수심 23에서 31m인 울릉 앞바다의 높이 28m, 무게 16,400톤짜리 콘크리트 구조물입니다. 이걸 30개 설치해 활주로의 기초를 만드는 거죠. 그는 모니터를 돌려 제게 보여주었습니다. 화면에는 아파트 3층 높이와 맞먹는 거대한 구조물이 있었습니다. 수치만 들어도 충분히 놀라웠지만 실제 모습은 더욱 압도적이었죠. 이 구조물들은 어디서 만드는 겁니까? 포항 영일만에서 제작합니다. 그리고 바다를 통해 210km를 예인해 울릉도로 옮기죠. 한 기당 이동에는 약 122시간이 걸립니다. 저는 지도를 펼쳐봤습니다. 동해에 거친 바다를 가로질러 이동한다는 말인데 그 위험성을 생각하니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날씨가 나쁘면 어떻게 합니까? 파도가 높게 일어나면 위험하지 않나요? 물론 위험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상 조건을 철저히 분석하고 예측해 최적의 이동 시간을 선택하죠. 위험은 항상 따르지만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해안으로 나가자 저 멀리 수평선 위로 무언가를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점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윤곽이 뚜렷해졌죠. 바다 위를 떠오는 거대한 콘크리트 덩어리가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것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16번째 케이슨이죠.
김도연 단장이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이 광경은 압도적이었습니다. 수십 척의 작업선이 케이슨 주위를 에워싸고 정밀한 안내에 따라 천천히 이동하고 있었죠. 그리고 마침내 목표 지점에 도달했을 때 거대한 크레인이 작동하며 바닷속 기초 위로 케이슨을 내려놓는 모습은 경이로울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우리는 땅이 부족하면 바다를 만듭니다. 박성민 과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가 아니었습니다. 자연의 한계를 극복하려는 인간 의지의 표현이었고 국가적 필요에 의한 과감한 도전이었죠. 이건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바다 위의 예술입니다. 감탄을 금치 못하고 말했습니다. 김도연 단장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이 케이슨들은 방파제 역할과 파도 분산, 그리고 활주로 기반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죠. 국내 공항 건설 사상 최초로 적용하는 공법입니다. 바다 위에 서 있는 그 거대한 구조물을 바라보며 세계가 불가능하다 외쳤던 프로젝트가 실제로 모습을 갖춰가고 있다는 사실에 경외감을 느꼈습니다. 제 평가 보고서는 이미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죠. 아침 일찍 저는 김도연 단장과 함께 가두봉으로 향했습니다. 울릉도의 상징적인 산으로 높이 194m의 봉구리는 프로젝트의 또 다른 도전 과제였죠. 거대한 포크레인과 불도저들이 산을 깎아내는 모습은 압도적이었습니다. 이 산을 깎아서 어디에 쓰는 겁니까? 물었습니다. 바다를 메우는 데 사용합니다. 자연의 균형을 맞추는 셈이죠. 한쪽에서 깎아내어 다른 쪽을 채우는 겁니다. 김도연 단장이 답했습니다. 발 아래로 수십 대의 덤프트럭이 오가며 암석을 날랐죠. 그들은 산에서 깎아낸 바위를 바다로 운반하고 있었습니다. 자연의 형태를 인위적으로 바꾸는 이 작업은 경외감과 동시에 우려를 불러일으켰죠. 현재 절취율은 어느 정도입니까? 작업 현황판을 보며 물었습니다. 247%로 7%로 생각보다 진척이 느립니다. 울릉도의 암반은 예상보다 단단했죠. 바다 매립은 73%에 불과합니다. 그가 가리킨 공정표를 보니 예상보다 한참 뒤처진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결의는 약해 보이지 않았죠. 환경 파괴에 대한 우려는 없습니까? 이렇게 대규모로 산을 깎는 것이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할 텐데요. 제가 우려를 표했습니다. 김도현 단장은 잠시 걸음을 멈추고 깊은 숨을 내쉬었죠. 초기에는 주민들의 반발이 심했습니다.
공사 중 발생하는 흙탕물과 분진으로 민원이 빗발쳤죠. 그는 저를 현장 사무실로 안내했습니다. 벽면에는 복원계획 설계도가 붙어 있었죠. 저희는 단순히 파괴하는 게 아닙니다. 변형하는 겁니다. 이 복원 설계를 보세요. 가두봉을 깎는 동시에 단계적 복원 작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절치 부분은 다시 초목을 심고 훼손된 지역은 자연 친화적 방식으로 복구하죠. 김도연 단장이 설명했습니다. 자연을 훼손하고 다시 복구한다는 게 모순적으로 들립니다. 그냥 건드리지 않는 게 최선 아닌가요? 제가 반문했죠. 울릉도 주민들에게 공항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자연을 무시할 수는 없죠. 우리는 최소한의 훼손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제방공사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바다를 메우는 작업은 더 복잡했죠. 바위를 쌓고 그 위에 흙을 덮는 과정에서 해양 오염을 방지하기 위한 특수 차단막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현장 책임자인 이수진 과장이 다가왔습니다. 이 바다는 우리에게 삶의 터전입니다. 생존을 위해 변형해야 하지만 최대한 존중하려 합니다. 기술만으로는 부족하죠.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날 저녁 지역 주민 대표들과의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지만 점차 대화가 시작되었죠. 우리는 이 산을 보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아플 때마다 무어 고통받는 것도 보아왔죠. 산이 깎이는 건 아프지만 그 희생이 우리의 미래가 될 거라 믿습니다. 한 노인의 말에 다른 주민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공항이란 건 결국 사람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필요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여정이었죠. 울릉도에서의 셋째 날. 저는 이 섬의 실제 삶을 보고 싶었습니다. 김도연 단장은 저를 섬의 중심지인 도동항으로 안내했죠. 거친 바다를 바라보며 많은 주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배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의약품과 신선식품이 들어올 예정이었죠. 하지만 아침부터 파도가 높아 결이 예상됩니다. 김도연이 답했죠. 한 노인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또 결항입니다. 제 손녀가 내일 중요한 시험이 있어 오늘 꼭 육지로 나가야 하는데 말입니다. 이 한마디가 울릉도 주민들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죠. 한국 사무실에서 확인한 결과 지난해 울릉도 배편은 무려 153일이나 결항되었습니다. 연평균 140일 이상 결항된다고 들었는데 실제로는 더 심각하군요. 제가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최악의 경우 2주 이상 고립된 적도 있습니다. 중환자가 발생하면 해경 헬기를 불러야 하는데 날씨가 나쁘면 그마저도 불가능하죠.
김도연이 설명했습니다. 저는 섬의 유일한 병원을 방문했습니다. 현대식 장비는 있었지만 부족한 점이 많았죠. 외과 전문의는 한 명뿐이었고 응급 상황에서는 한계가 명확했습니다. 중증 환자는 어떻게 합니까? 병원장에게 물었죠. 포항이나 강릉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하지만 날씨가 나쁘면 환자는 그저 기다려야 하죠. 기다림이 사망으로 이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병원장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오후에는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고등학생들과의 대화에서 그들의 꿈과 현실의 괴리를 느꼈죠. 저는 음악을 전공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울릉도를 떠나야 합니다. 주말마다 육지에서 레슨을 받고 싶어도 배가 결항되면 수업을 못 듣죠. 한 학생이 말했습니다. 저녁에는 공항 건설 사무실로 돌아와 미래 운영 계획을 검토했습니다. 김포공항에서 울릉도까지 단 50분 소요, 50인승 항공기 운항, 하루 최대 2명 수용 가능한 여객 터미널, 연중 운항률 97% 이상, 기대 등의 청사진이 펼쳐져 있었죠. 이게 현실이 된다면 울릉도는 완전히 다른 섬이 될 겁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병원도 학교도 시장도 지금은 5시간 이상 걸려야 갈 수 있는 곳들이죠. 하지만 공항이 열리면 모두 1시간 이내에 가능해집니다. 이건 단순한 이동시간의 단축이 아닙니다. 삶의 질이 바뀌는 겁니다. 김도연이 진지하게 말했죠. 창 밖으로 어두운 바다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작은 섬에 사는 사람들에게 공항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명줄이었고 미래였고 희망이었죠. 제 노트북을 열고 보고서에 새로운 제목을 달았습니다. 울릉공항, 고립의 섬에서 연결의 섬으로 공항 건설. 사무실 회의실에서 저는 활주로 설계도를 펼쳐놓고 김도연 단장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눈에 띄는 숫자 하나가 계속 마음에 걸렸죠. 1200m라고요? 이 활주로 길이가 맞습니까? 제가 설계도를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50인승 항공기인 TR-42와 ATR-72 기종 운항을 기준으로 설계했습니다. 김도연 단장이 답했죠. 이 길이는 국제 기준으로 봐도 상당히 짧습니다. 미국 공항 설계 기준으로는 이런 지형과 기상 조건에서 최소 1500m는 되어야 합니다. 특히 울릉도 같은 강풍 지역에서는 더 길어야 하죠. 제 전문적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김도연 단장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문제로 지금 큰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주민들도 1500m 연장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죠. 그날 오후 울릉도 주민대표단과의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지역 주민대표인 박민호 씨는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했죠.
우리한테 활주로 300m는 생명입니다. 악천후에 비행기가 착륙하지 못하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주민들이 서명 운동을 벌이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느 정도 진행됐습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울릉도 인구 10,000명 중 8명 이상이 서명했습니다. 독도에서도 퍼포먼스를 진행했고 국회에도 청원을 넣었죠. 하지만 정부는 여전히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다음 날 저는 국토교통부 관계자와 영상회의를 했습니다. 그는 경제적 이유를 강조했죠. 300m 연장 시 약 1조 원이 추가로 소요됩니다. 현 예산 상황에서는 불가능합니다. 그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비용 산정 방식이 투명하지 않습니다. 미터당 33억 원이라는 계산인데 이는 일반적인 공항 건설 비용의 몇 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산정 근거가 있습니까? 그는 명확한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대신 EMAS 시스템 설치 계획을 설명했죠. EMAS는 활주로 끝단에 설치되는 특수 재질로 비상 상황에서 항공기가 활주로를 이탈할 경우 제동을 돕는 시스템입니다. EMAS는 임시 방편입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죠. 이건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장치일 뿐입니다. 제가 지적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한국의 다른 지방공항 설계 자료와 울릉도의 기상 데이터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죠. 울릉도의 강풍과 돌풍은 다른 어떤 지역보다 심각했고 안전 마진이 더 필요했습니다. 제 보고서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현재 설계된 1200m 활주로는 기술적으로는 최소 기준을 충족하나 실제 운항 안전을 고려할 때 1500m로의 연장이 강력히 권고됨. 이는 예산 문제가 아닌 신뢰성의 문제임. 창밖으로 거친 바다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300m는 단순한 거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안전과 불안 사이의 경계였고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선이었죠. 이 작은 섬에게 300m의 의미는 그 어느 것보다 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박성민 과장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표정이 심각했죠. 새로운 예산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그는 두꺼운 서류 뭉치를 내밀었습니다. 표지에는 울릉공항 총사업비 조정 계획이라고 적혀 있었죠. 첫 페이지를 넘기자 숫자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초기 계획은 5억 원이었지만 2019년 기준 6조 6,133억 원으로 조정되었고 최근 보도에 따르면 792억 원까지 언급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산이 계속 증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가 물었죠. 물가 상승, 자재비 증가, 설계 변경 등 여러 요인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활주로 연장 문제로 인한 갈등으로 공사가 지연되면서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제시한 자료에 따르면 활주로를 1,500m로 연장할 경우 약 1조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상세 내역을 살펴보니 의문점이 많았죠. 이 비용 산정 근거가 너무 불투명합니다. 어떻게 300m 연장에 1조 원이 들 수 있습니까? 미터당 33억 원이 넘는 금액인데 이는 국제표준의 몇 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제가 지적했습니다. 그날 오후 국회의원과 지역주민 대표들이 현장을 방문했죠. 회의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안전보다 속도를 우선하는 정책은 위험합니다. 예산이 많이 든다고 안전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주민대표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국회의원은 노트북을 열어 해외 공항 건설 사례를 보여주었죠. 일본 오키나와섬 공항은 울릉도와 비슷한 조건에서 100m 활주로를 건설했습니다. 그들도 할 수 있다면 우리도 가능합니다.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평온한 표정을 유지하려 했지만 긴장감이 역력했습니다. 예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가장 효율적인 방안을 선택해야 합니다. 주민단체 대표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돈보다 생명이 우선입니다. 이건 300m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의 안전, 우리 부모님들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저는 사무실에 남아 예산 자료를 더 분석했습니다. 무언가 이상했죠. 비용 산정이 과도하게 부풀려진 흔적이 있었습니다. 마치 활주로 연장을 의도적으로 어렵게 만드는 듯 했습니다. 저녁에 김도연 단장을 다시 만났습니다. 이 논쟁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정말 예산 문제인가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제가 직설적으로 물었죠. 김도연 단장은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논쟁은 예산이 아니라 책임의 문제입니다. 만약 공항이 개항된 후 사고가 발생한다면 그 책임은 누구에게 돌아갈까요? 활주로를 짧게 하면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건 단순한 예산 전쟁이 아닙니다. 생명과 책임이 서로 맞닿아 있는 곳이죠. 울릉도에서의 일주일째 저는 정부 합동 브리핑에 참석했습니다. 이날은 울릉공항의 기술적 안전 설계와 전략적 의미에 대한 논의가 있었죠. 회의실에는 국토교통부뿐만 아니라 해양수산부, 국방부 관계자들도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울릉공항의 가장 큰 기술적 도전은 바다의 거친 환경입니다. 이 공항은 어떻게 이런 극한 환경에 대비하고 있습니까? 제가 질문을 던졌죠. 기술 책임자가 대형 스크린에 도면을 띄웠습니다. 울릉해역은 동해에서도 특히 파도가 거센 곳입니다. 우리는 200년 빈도의 설계파를 기준으로 방파제와 활주로 구조물을 설계했습니다. 쉽게 말해 200년에 한 번 올 정도의 강한 파도에도 견딜 수 있는 구조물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저는 지난주 목격한 케이슨 설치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그 거대한 콘크리트 블록이 200년에 한 번 올 파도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니 놀라웠죠. EMAS 시스템에 대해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활주로 끝단에 표시된 부분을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AS는 활주로 이탈 방지 시스템입니다. 항공기가 착륙 시 활주로를 벗어나는 상황이 발생하면 특수 재질로 만든 시스템이 비행기를 안전하게 멈추게 하죠. 울릉도처럼 공간이 제한적인 곳에서는 필수적인 안전장치입니다. 회의가 진행되던 중국 방부 관계자가 조심스럽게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울릉공항은 단순한 민간 시설이 아닙니다. 이곳은 동해에서 우리의 전략적 거점이 될 것입니다. 독도까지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고 해양 영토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죠. 그의 말에 회의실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그 의미를 이해하고 있었죠. 저는 독도와 울릉도 사이의 거리를 지도에서 확인했습니다. 불과 874km였습니다. 이 공항이 완성되면 독도까지의 접근 시간이 얼마나 단축됩니까? 제가 물었죠. 현재는 울릉도에서 독도까지 배로 2시간 30분이 걸립니다. 하지만 울릉공항이 완성되면 헬기로 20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유사시 대응 시간이 대폭 단축되는 거죠. 국방부 관계자가 담했습니다. 저녁에는 김도연 단장과 함께 울릉도 동쪽 해안가를 걸었습니다. 멀리 수평선 너머로 독도의 위치를 가리키며 그가 말했죠. 크리스토퍼 박사님, 기술로 국경을 넓히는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좁은 국토에서 시작했지만 우리는 바다로 하늘로 영역을 확장해 왔습니다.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이곳에 건설되는 공항은 단순한 교통 인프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국가의 한계를 극복하고 영토를 확장하는 기술적 성취였죠. 제 보고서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공항 하나가 국가 전략의 축이 되는 시대, 울릉공항은 그 상징이다. 울릉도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현장 사무실에서 최종 브리핑을 받고 있었습니다. 벽면에 걸린 공정표가 눈에 들어왔죠. 당초 계약 예정일이 2025년이었다고 들었는데 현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김도연 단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여러 이유로 지연되고 있습니다. 자재 수급 문제, 지역 민원 몇 차례의 현장 사고가 있었고 무엇보다 활주로 길이 논쟁으로 인한 설계 변경 가능성 때문에 공사가 중단된 구간도 있었죠. 현재는 2028년 3월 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정률은 어느 정도입니까? 제가 다시 물었죠. 오늘 기준 60%입니다. 가두봉 절치와 케이슨 설치는 예정대로 진행 중이지만 바다 매립 부분과 여객 터미널 건설이 다소 지연되고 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공사 현장은 여전히 활기찼습니다. 3년의 지연이 있더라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일하고 있었죠. 크리스토퍼 박사님, 유엔에 제출하실 최종 보고서는 어떤 내용이 될까요? 박성민 과장이 물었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열어 작성 중인 보고서를 보여주었습니다. 제목은 하늘을 담은 섬 울릉공항 프로젝트였죠. 처음 이곳에 왔을 때는 회의적이었습니다. 경제성 수치가 낮고 세계 전문가들의 비판도 많았으니까요. 하지만 이곳에서 보낸 시간은 제 관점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엔지니어들과 행정 담당자들이 주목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자부심과 기대감이 느껴졌죠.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공항 건설이 아닙니다. 이것은 국가가 국민을 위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기술적으로는 혁신적이고 전략적으로는 필수적이며 인도주의적으로는 생명을 구하는 프로젝트죠. 저는 보고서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울릉도는 이제 외딴 섬이 아니라 국가의 최전선입니다. 처음에는 비웃던 세계가 이제는 배우려 하고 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마지막으로 케이슨이 설치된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거대한 콘크리트 구조물 위에서 바다를 바라보니 감회가 새로웠죠. 불과 몇 주 전 이곳은 그저 깊은 바다였습니다. 이제는 인간의 의지로 만들어낸 새로운 땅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떠나기 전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왜 이런 어려운 도전을 시작했습니까? 김도연 단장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졌죠. 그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자원이 부족했기에 창의적이 되어야 했고, 땅이 좁았기에 바다로 나아갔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항이 아닙니다. 이곳은 우리가 어떤 민족인지 보여주는 증거죠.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내다보며 저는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을 적었습니다. 3년이 더 걸릴 것이다. 하지만 그 3년은 기다림이 아니라 증명의 시간이 될 것이다. 울릉공항은 완성될 것이고 세계는 또 하나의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한국의 의지를 목격하게 될 것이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과 의지를 만나보았습니다. 수심 30m 바다 위에 공항을 짓는 도전은 세계가 비웃었지만 이제는 배우려 하고 있습니다. 섬 주민들의 생명을 지키고 국가의 새로운 전략적 거점을 만들며 기술로 국경을 넓히는 이 프로젝트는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세계 곳곳에서 펼쳐질 한국 기술의 기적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감동수집가의 유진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만의 해외 감동 이야기가 늘 당신 곁에서 따뜻한 순간으로 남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유진이의 감동수집가 다음에도 함께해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